이천이십오 년 디지털 자산 시장 정말 뜨거웠죠? 근데 과연 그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을까요? 오늘 키움증권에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리포트를 가지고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암호화폐 시장 진짜 어땠을까요? 눈앞에 보이는 이 데이터들, 그냥 숫자로만 보이시나요? 아니죠. 이건 사실 이천이십오 년 시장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저랑 같이 탐정이 돼서 이 숫자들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야기를 한번 캐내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시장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요. 그 다음엔 투자자들의 마음속을 살짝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거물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야기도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조각들을 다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 시장의 큰 그림을 완성해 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순서. 바로 시장의 활력 징후입니다. 뭐랄까 시장의 청진기를 대보는 거죠. 과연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힘차게 심장이 뛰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삼조 오천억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거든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디지털 자산 시장의 전체 덩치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근데 사실 진짜 놀라운 건 이 규모가 아니라 성장 속도입니다. 십팔 개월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일조 오천억 달러였거든요. 근데 불과 일 년 반 만에 두 배 이상, 그야말로 폭풍 성장을 한 겁니다. 이 정도면 뭐 강력한 상승장이었다는데 이견이 없겠죠?
자, 이렇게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투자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분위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투자 심리를 들여다볼 때 아주 유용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공포와 탐욕 지수라는 건데요. 말 그대로 시장이 지금 극단적인 공포에 떨고 있는지 아니면 아주 뜨거운 탐욕에 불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뭐 투자자들의 감정 상태를 보여주는 온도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온도를 재봤더니 결과는 명확합니다. 탐욕. 점수가 칠십에 가깝죠. 보통 오십이 중립인데 이 정도면 시장 참여자 대부분이 굉장히 낙관적이었다는 뜻입니다. 더 오를 거야 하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뜨거운데 그럼 이 시장의 대포 선수들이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였을지 이제 두 거인의 경쟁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둘 다 지난 일 년간 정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시장의 상승세를 그대로 이끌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는 이들의 진짜 여정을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십팔 개월간의 여정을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비트코인이 약 육만 오천 달러, 이더리움이 삼천 달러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비트코인이 십육만 달러, 이더리움은 일만 천 달러를 찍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부터 그 상승세가 정말 무서웠죠.
그런데 말이죠. 가격이라는 건 결과만 보여줄 뿐입니다. 그 정상까지 가는 길이 얼마나 험난했는지는 알려주지 않죠. 그 과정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바로 변동성입니다. 데이터를 자세히 뜯어보면 아주 흥미로운 점이 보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둘 다 변동성이 물론 컸지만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놓고 봤을 때 이더리움의 가격 변동폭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컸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더 짜릿하고 위험한 롤러코스터를 탔다는 거죠. 이건 두 자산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나 성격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암호화폐 시장 내부를 들여다봤는데요. 그럼 이 뜨거운 열기가 과연 시장 담벼락을 넘어서 우리가 흔히 아는 주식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코인베이스입니다. 한 회사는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사들인 걸로 유명하고 다른 한 회사는 세계적인 거래소죠. 이 두 회사의 주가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통 투자자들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뭐랄까 일종의 바로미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주가를 봤더니 결과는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일 년 사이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팔십 퍼센트, 코인베이스는 무려 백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성공이 이제는 더 이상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월스트리트의 심장부, 그러니까 전통금융 시장에도 아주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인 거죠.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단서들을 하나로 모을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증거들을 토대로 이천이십오 년 시장에 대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 표 하나로 모든 게 정리됩니다. 시장 전체 규모는 엄청나게 성장했죠. 투자자들의 심리는 탐욕 상태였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은 폭등했습니다. 심지어 관련 주식들까지 훨훨 날아갔죠. 이 모든 지표가 가리키는 방향은 딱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누가 뭐래도 명백한 그리고 아주 강력한 강세장이었다는 겁니다.
네, 모든 신호가 상승을 외치고 있습니다. 분명 시장은 아주 뜨겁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모두가 탐욕에 빠져서 축제를 벌일 때 어쩌면 가장 큰 위험은 바로 이 뜨거움에 익숙해지고 안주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